어, 지난번에 1,000만원 지사하고 여러분 100만원 나눠주면 기억나죠? 이번에도 100만원 정도 여러분들에게 나누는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쿠 반갑습니다. 이게 누굽니까? 우리 창조 다이앤입니다. 아, 오늘은 신청 주신 덱인데요. 헤일림 우리 탑 헤일님이 직접 출연을 해 주신 부분입니다. 자, 바로 이런 덱으로 추천해 주셨는데, 일단 덱을 아주 구체적으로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창조 다이앤 고인 특집 덱 추천드립니다. 하셔놓고, 고인 특집이 아니라 상당히 찐덱 같아 보입니다. 설명이. 일단, 창조 다이앤, 성물이 있습니다. 명타 발생 시피 회복기 있어요. 30% 회복. 거기다가 엄청 탄탄한 세턴 도발이 있죠. 자, 그다음 드롤입니다. 드롤 역시 탄탄한 도발이 있겠고 성물로 인해서 자신에게 걸려 있는 버프 효과 한 개당 아군 영웅의 받는 피해가 5% 감소한다. 오팔이 40%까지 바피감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서브의 마트로나가 또 거인 종족인데 거인 종족 아군의 기본 능력치가 25% 증가하는 거예요. 서브에서도 발동되기 때문에 탄탄한 두 거인이 도발을 끊는 사이에 어떻게 된다? 연멜이 궁을 만들어서 뻥! 하는 <laughs> 이게 고인 특징 맞아요? 지금 시나리오가 상당히 좋거든요. 그리고 다이앤 성물 발동을 위해서 치확작까지 했다. 이거는 진심이신데? 치확작을 하셨어요. 치확작을. 뭐, 이렇게까지나? 자, 장점이요. 또, 도발 딜이 버프 형식의 도발이라 연멸 개성으로 저격이 안 당한다. 자세가 아니기 때문에. 어, 자세 치한 저격의 40% 추가인데 이 친구들 도발은 자세가 아니라 버프다. 요런 디테일이 있고요 단점은 아, 또그 도발이 버프다 보니까 페스타 개금 같은 거한테 먹히뿐다. 요게 이제 조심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마트로나도 도발이 또 있기 때문에 도발로 한 명이 죽으면 마트로나가 나와서 또 도발을 이어간다. 완전히 이거 컨셉이 좋으신데? 미치붓다니까야 결투에 들어갑니다. 자, 오케이. 요 정도 되기 좋겠습니다. 요 정도 되기 아, 아, 마신 아, 근데 지금 조금 과해 밸런스가. 자 일단은 이번에는 이제 기절도 떴기 때문에 아까보다 좀 낫지 않을까 싶고요. 하나만 이렇게 치 놓도록 하겠습니다자 한번 치봐 주세요. 예, 야, 진짜 베스타한테 버프또 하나 먹히는 것도 이러, 이러니까 좀... 예. 음, 까다롭긴 하다. 예. 그러나 이번 판에서는 베스타가 없기 때문에 마음껏 도발을 계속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 버프가 어, 파란색 버프가. 드롤한테 쌓여갈 때마다, 우리, 받는 예, 피해 뭐, 감소, 뭐. 어머, 잠깐만, 형, 잠깐만, 아무래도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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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 견딘 게 어디야? 이거 견딘 게 어디야? 아, 요렇게, oh, fuck how, 우저자자자, like, like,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착, 헤비메타르, 투도도독스, 와우, 못 죽일 뻔 했는데? 와, 개 무섭네. 착, 착, 어, 야, 잠깐만, 왜안 죽노? 와, 저기, 와, 큰일 날뻔 했다. 왜 이렇게 딜이 안 나오지? 아니, 생철 얼티밋인가? 그럴 수 있어요. 생철 얼티밋일 수가 있습니다. 자, 세턴 동안 도발이다 보니까, 예, 한번 치봐주세요. 우리의 탄탄한 거인들, 치봐주세요. 오호, 오케이. 네, 그러고 보니까 우리 탑일 님이 고인 특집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내가 기대를 한 거지, 지금. 어. 우리 지금 다이앤 잘하고 있습니다. 다이앤 충분히 지금 고인 치고는, 어, 일는 잘하고 있다. 어, 기절 시키고요 시키겠습니다. 봉준호 아, 고마 봉스 아 잠깐만 아아봉스톱 아, 시킬 수가 필요 없구나 어어저 아, 뭐고 이거 아, 자, 미안합니다. 내가 아저저정해 저, 봐봐 형 지금 시무리다가 힘들어 그 이쪽으로 타겟팅 되는지 모르고 슈, 자, 미안하다 미안 아아 오케이 자자 자, 포장 포장될 수 있다 포장 자 이걸로 어 아까 메카니즘을 그걸로, 요걸로 끝낸다고 메카니즘 말씀하셨, 어머, 야, 나... 야, 형님, 잠깐만요, 진짜. 무서워 죽겠노, 진짜. 고인특집이네. 어, 아, 고인특집 하자요. 예, 고인특집이, 어머? 하나 더 있었네? 고인특집이 맞는 것 같고, 어, 사람, 사람이었네? 야, 사람이었으면 이건 좀 얘기가 다른데? 고인특집 치고는 괜찮은 편이야. 사람인데, 저 이상한 창조다이언하고 뭐, 어? 뭐 드롤 이래 샀는데, 내가? 이러면서 나가게 된 거지, 그지? 어. 창조 다이앤이 돌아왔다. 자, 다행히 찬드라가 그 찬드라가 아니에요. 나 차라리 이 찬드라가 만만해. 어, 도발 찬드라 진짜 너무 무서워요. 일단, 요렇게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발을 한번 했고요 씹어주세요. 예, 한번. 어? 우리 버프 더 쌓일 테니, 어? 잠깐만. 아, 도발 썼는데 도발 먹혔지, 지금? 아, 거의 특집이 맞는것 같아요. 예, 안 그래도 요즘 페스타 많은데 제약이 너무 많네요. 예. 일단은 페스타가 너무 미워서 페스타를 죽이지 말고 <laughs> 더 무서운 친구부터 잡을게요. 우리 다이앤 흡혈하는 한번 구경하고요. 치확자까지 하셨는데 이거 때문에 그지? 흡혈한번 구경하도록 하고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빵! 자하고요힘 자, 돌아오게 만들고, 뽀뽀뽀뽀뽀. 헬리님, 왜? 딜이 왜 이거밖에 안 나와? 이거, 이거. 힘들어갖고, 이성이고, 상대 굴레 다 뱉겠고, 이러면 죽어야 되는데? 자, 야 단단합니다. 우리 고인특집. 쫙! 와, 견뎠어요. 견뎠어요. 잠식인데도 견뎠어요. 자, 가능성이 있다, 지금. 페스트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쫙! 와! 빡빡빡빡! 빡! 그 이상하다. 자, 흡혈 한번 보자. 팍! 흡혈 치... 흡혈 저기 치확작까지 해가지고 흡혈 아, 치미 안 터졌나? 안안 터졌지? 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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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잠깐만. 전략을 바꿀게요. 전략을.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어, 잠깐만! 어, 예, 어, 까렸다. 까다 전략이 이게 아니었어요. 이 애들 깔딱거리게 하지 말게요. 이제 무조건 연맬 필살기부터 만드는, 알았지? 전략 자체가, 처음 설명 들은 전략 자체가 연맬 필살기로 잡는다였거든. 어, 그래, 그래. 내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어요, 여러분. 제, 제가 축을 제일 줬습니다 예, 연맬 필살기로 잡는다가 전략이었고, 어, 힘들어서 자꾸 뭐 이런 게 아니고, 뭐, 자꾸, 오케이. 1 3구만 자 아, 세팅 한번 볼게요. 세팅 아마 해주신 걸로 제가 들어왔는데 무슨 세팅이길래 이게 딜 이렇게 이안 나오는지 좀 한번 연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펑허 오랜만에 안 보자. 오십 오랜만에 안 보자 했는데 1 2만못 죽여 이걸 이거를 야 뭐하냐 너희들 지금 이거 힘들어 갖고 이성이고 어, 도도도도 힘들어갖고 이승치는 약하거든 지금 1 9만밖에안 나온다고 으쓱. 생철 어 나도 생기을 쓰는데 생철이 그렇게 약하지 않은데 이번에는 제가 어, 전략을 바꾸겠습니다 전달 주신 대로 바로 옛매 필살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이구 초살댁기다야초살기인데투급에서 어, 우리가 앞섰고요. 일단 요거 보막 한번 믿어보고 바로 조금 필살기 좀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마 보막 깨지자마자 도발 풀릴 거거든? 보막 하나 깨고 그 다음에 나를 두대 치셔야 될 텐데 생철이고 굴레 두 개라서 잘안 죽을 거예요. 예. 그럴걸? 아마? 두도도 예, 도발 아직 안 깨졌어요. 수셔도 요쪽입니다. 아, 사람이 아닌 것 같고. 자, 이제, 궁까지 가야돼요. 어떻게든 내가 궁까지 가야되니까, 쓰고, 혹시, 아까처럼 안 죽으면 안 되니까, 어, 아 죽었네. 안 죽을까봐 쫄아서 석화까지 넣어놨는데, 석화는 날리게 됐구요. 괜찮아요. 이제 우리 궁이기 때문에, 꽤나 괜찮은 아이디어이긴 해요. 근데 이, 다이앤이, 다이앤 나이엔 진짜 좋은 도발라거든요. 근데, 한 번만 더해볼게 진짜 한 번만 더해볼게한 번만. 퐁. 자, 이렇게 마무리 되고요. 자, 마지막 판 결투 한번 들어가 봅니다. 어, 부류드에센 친구 두명 이렇게 했구나. 오, 어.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살기 에이지를 좀 빠르게 좀 챙기고 있었고요. 다이앤의 아직은 말랑말랑한 도발이지만 요거 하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봐주시죠 야, 사람이다. 큰일났다 생각이 좀 긴데요. 자, 이거 이렇게 깬것 같고, 그 다음에 제대로 타겟팅 하면, 어, 전체기로, 어, 약간 사람 느낌 좀 있어요. 아직. 그러면 이제 비로소 우리의 정말 탄탄한 도발. 그리고 이렇게 차크닥, 궁 만들어졌고, 맞지 되게 괜찮은데? 이렇게 보니까. 야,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어? 자, 자, 궁 만들어졌고, 요번에 야 마지막 판에 되어서야 내가 좀알 알겠는데 이 컨셉을 치봐 주세요 한번 예야 오늘 촬영 다시 가야 되겠는데 지금부터 이제 촬영 시작해야 될것 같아 파어그 죽어 괜찮아 어 겨우 이제 하나 죽였잖아 도발러 옆에 도발러들이 지금 널려 있는데 <laughs> 저 들어갈게요 힘도 들어 왔겠다 파크당 한번 갈게요 파수 쿵쿵쿵쿵. 오케이. 야, 요것도 새로운 느낌이네. 어? 차크다까지. 요 컨셉으로 가는 게 맞네. 힘들아왔구나툭 치고 힘들어온 걸 한번 잡을 거고. 어, 전체들. 와. 고인특집이 맞네. 어, 이거, 이거 내가 실수한 거 없지? 어. 요렇게 되고, 그죠? 헬미메탈 써주고, 궁 만들었고. 됐지? 어? 이거거든. 시나리오는 이거야. 이 시나리오를 어떻게 막을 건데, 이건데? 막을 방법은 많았다고 한다. <laughs> 워낙 세니까. 이 덱이 워낙 세서 막을 수 있는 거예요. 잘못 막을 수도 있어요. 어? 정말 힘들어한 걸로 전체가 잘못 때리니까 다, 다 터질 수도 있고. 자, 지금 일단, 연맬, 생철, 연맬이거든요. 생철, 생철, 생, 다 셋, 다 생철인데도, 와, 힘들어온 연맬이 전체기 이성 같은 거 쓰면 다 죽을 수 있다. 아, 그래도 고인특집으로서는, 어, 우리, 창조 다이 아, 너무 잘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트위고가 낫다. 그럴 거면, 트위고가 다이안아, 니보다 나은 것 같다.